테마 이 행정학적 행정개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행정의 넓고 좁은 의미와 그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죠? 오늘은 조금 시대의 흐름에 따라 행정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해왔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행정관리설. 가장 먼저 등장한 이론은 행정관리설입니다. 이 시기 학자들은 행정을 결정된 법과 정책을 충실하게 집행하기 위한 관리 기술로 보았습니다. 즉, 정치가 A라는 정책을 하자라고 결정하면 행정은 그 A를 가장 효율적으로 실행하기 위해 사람과 돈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그 기술에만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정치와 행정을 철저히 분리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이걸 정치행정이원론이라고 합니다. 이는 당시 만연했던 엽관주의라는 정당의 부패한 입김을 행정에서 차단하고 오직 능률이라는 과학적 원리에 따라 행정을 운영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잘나가는 기업의 경영기법을 정부에 도입하려는 시도와 같았습니다. 행정관리설이 등장한 배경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 산업화와 공공문제의 증가. 남북전쟁 이후 미국은 급격한 산업화와 도시화를 겪습니다. 이는 상하수도, 위생, 교통 문제처럼 과거에는 없던 복잡한 공공문제들이 생겨나면서 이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전문적인 능력이 요구되었습니다. 이 엽관주의 폐해. 반면 당시 미국 정치는 엽관주의, 즉 선거에서 이긴 정당이 자기 사람들에게 관직을 나눠주는 관행 때문에 부패와 비능률이 심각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실적주의라는 진보주의 공직개혁 운동이 전개되었습니다. 삼. 능률성 중심의 관리기법의 발달. 당시 경영학에서는 테일러가 과학적 관리법을 통해 가장 효율적인 유일 최선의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주장했고, 사회학자 베버는 합리적인 관료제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이처럼 행정관리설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관리기법이 발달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행정관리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닙니다. 일. 정치행정이원론. 정치행정이원론은 정치는 가치를 다루는 결정의 영역이고 행정은 사실을 다루는 집행의 영역이므로 서로 간섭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공사행정일원론. 정부나 기업이나 모두 능률적으로 관리하는 건 똑같으니 기업의 합리적 경영기법을 행정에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자고 주장합니다. 삼. 기계적 능률성. 행정관리설은 투입 대비 산출의 극대화라는 능률성을 최고의 가치로 여겼습니다. 행정관리설의 주요 학자로는 행정학의 아버지인 윌슨, 정치행정이원론을 완성한 군노, 최초의 교과서를 쓴 화이트, 그리고 최고관리자의 기능을 포스콥으로 정리한 귤릭 등이 있습니다. 이. 통치기능설. 천구백삼십 년대 전 세계를 강타한 경제대공황이 터집니다. 기존의 방식으로는 이 거대한 위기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등장한 것이 통치기능설입니다. 이들은 행정이 단순한 집행을 넘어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책 결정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통치의 핵심 기능을 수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통치기능설의 등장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시장 실패와 뉴딜 정책. 경제 대공황은 보이지 않는 손에 모든 것을 맡겨두는 시장 경제의 실패를 의미했습니다. 이에 미국 루스벨트 대통령은 정부가 경제와 사회에 적극 개입하는 뉴딜 정책을 펼쳤고 이 과정에서 행정의 역할이 폭발적으로 커졌습니다. 이 행정국가의 등장, 정부의 기능이 커지고 전문화되면서 현실적으로 행정부가 법을 만드는 입법부보다 정책 과정에서 더 큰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치가 결정하면 행정은 따르기만 한다는 정치행정이원론은 더 이상 현실을 설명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통치기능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닙니다. 일. 정치행정일 원론. 현실에서 정치와 행정은 뗄 수 없는 관계이며 행정관료들이 정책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이. 공사행정이원론. 행정은 사기업의 이윤 추구와는 다르다고 보았습니다. 행정은 공익을 추구하고 법적 강제력을 가지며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고유한 특성이 있다고 주장했으며 기계적 능률성 대신 민주적 가치를 포함하는 사회적 능률성을 중시했습니다. 통치기능설의 주요 학자로는 사회적 능률성 개념을 제시한 디목과 행정은 정책결정 과정 그 자체라고 말한 애플비가 대표적입니다. 삼. 행정행태설. 통치기능설은 행정의 현실적 역할을 잘 설명했지만 행정과 정치의 구분을 모호하게 만들어 행정학의 정체성 위기를 가져왔습니다. 행정학의 정체성 위기란 정치학에서 분리된 행정학이 정치 역할을 하기에 정치학과 행정학의 구분이 모호하게 된 현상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행정행태설입니다. 행정행태설은 행정을 의사결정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사결정을 다시 가치결정과 사실결정으로 나누고 행정학은 경험적으로 검증 가능한 사실의 영역만이 연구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행정행태설을 가치사실 이원론이라고도 합니다. 행정행태설의 등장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고전적 행정학에 대한 비판. 행정관리설이 내세운 고전적 원리들은 과학적 검증을 거치지 않은 격언이나 속담 수준에 불과하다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통치기능설의 한계. 통치기능설은 행정과 정치의 구별을 모호하게 만들어 행정학의 정체성 위기를 초래하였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삼. 논리실증주의의 영향. 사회과학도 자연과학처럼 엄격한 관찰과 검증을 통해 과학적 이론을 만들어야 한다는 논리실증주의라는 학문적 분위기가 행태주의의 등장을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행정행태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닙니다. 일. 새로운 정치행정이원론. 행정행태설은 연구 대상을 검증 가능한 사실로 한정하고 가치 문제는 연구에서 배제함으로써 행정학의 과학화를 추구했습니다.
정책 결정에 행정이 참여한다는 내용은 인정했지만 행정학의 연구 영역은 사실에 국한해야 한다고 본 것입니다. 이 새로운 공사행정일 원론. 행정행태설은 정부든 기업이든 조직 속 인간의 행동에는 보편적인 규칙이 있다고 보고 이를 통해 어디에나 적용되는 보편적 이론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삼. 행정학의 과학화. 행정행태설은 행정현상의 분석에 통계, 설문조사 등 과학적 연구 방법을 도입하여 행정학의 학문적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행정행태설의 대표학자는 사이몬입니다. 그는 행정행태론에서 행정의 핵심을 의사결정으로 보고 인간은 완벽하게 합리적이지 않다는 제한된 합리성 개념을 제시하며 행태주의 연구의 길을 열었습니다. 사. 발전기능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많은 신생 독립국들이 생겨났습니다. 이 나라들의 최대 과제는 바로 가난을 벗어나 국가를 발전시키는 것이었고, 발전기능설은 바로 이런 개발도상국의 특수한 상황을 배경으로 등장한 이론입니다. 행정을 단순히 현상을 유지하는 소극적 역할이 아니라 국가 발전과 사회 변동을 계획하고 이끌어가는 적극적인 기관으로 파악합니다. 즉, 유능한 관료 엘리트들이 국가 발전이라는 목표를 세우고 사회 전체를 이끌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발전기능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닙니다. 일. 행정 우위의 정치행정세일 원론. 발전기능설은 국가 발전을 위해 행정이 정치 영역까지 주도해야 한다고 보았는데, 이는 행정이 정치보다 우위에 있다는 관점입니다. 이. 공사행정세이원론. 발전기능설은 국가 발전이라는 거대한 공적 목표는 사기업의 이윤 추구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보아 행정과 경영을 구별하였습니다. 삼. 효과성 강조. 발전기능설은 비용 대비 산출이라는 능률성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설정된 국가발전 목표를 얼마나 잘 달성했는가를 의미하는 효과성을 더 중요한 가치로 여겼습니다. 오. 정책화 기능설. 발전기능설이 제삼 세계를 바라볼 때 미국 내부는 큰 혼란에 휩싸입니다. 즉, 베트남 전쟁, 인종 갈등, 빈곤 문제 등 미국 사회의 격동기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때 젊은 학자들을 중심으로 행정학이 도대체 현실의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데 무슨 도움이 되는가? 라는 자성의 목소리가 터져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신행정론, 즉 정책화 기능설입니다. 이들은 행태주의가 사실 연구에만 매몰되어 현실 문제 해결에 무력했고 가치 중립이라는 이름 아래 결국 현 체제를 옹호했을 뿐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행정이 무엇이 올바른 정책인지 가치 판단을 통해 결정하고 특히 사회적 약자를 위해 적극적으로 봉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책화 기능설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정치행정세일 원론. 정책화 기능설은 행정이 바람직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적극적으로 가치 판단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행정의 정치적, 규범적 역할을 다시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이. 공사행정세이원론. 정책화 기능설은 사기업과 행정은 명확히 다르다고 보았으며 행정이 추구해야 할 가치로 사회적 형평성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행정 서비스를 분배할 때 소외된 계층을 먼저 고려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육. 거버넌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세상은 더욱 복잡해지고 정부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아졌고, 더불어 큰 정부가 오히려 비효율과 낭비를 낳는다는 정부 실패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등장한 새로운 행정 패러다임이 바로 거버넌스입니다. 거버넌스는 과거처럼 정부가 일방적으로 지시하고 통치하는 방식이 아니라 정부, 시장, 그리고 시민사회가 서로 협력하는 네트워크를 통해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협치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거버넌스의 개념은 크게 두 가지 흐름으로 나타납니다. 일. 신공공관리론. 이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등장한 흐름으로 정부를 기업처럼 운영하자는 생각입니다. 이는 시장의 경쟁 원리와 경영 기법을 정부에 도입해서 작고 효율적인 정부를 만들자는 것으로 민영화, 성과급, 고객 중심 행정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신국정관리론. 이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등장한 흐름으로 신공공관리론이 너무 효율성만 따지다 보니 민주성이나 공동체 가치가 약해졌다는 반성에서 출발합니다. 이들은 정부와 시장뿐만 아니라 시민사회를 국정 운영의 핵심 파트너로 인정하고 이들 간의 신뢰와 협력을 통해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협력적 통치를 강조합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행정관리설은 정치를 배제하고 관리 기술로서의 행정을 보았습니다. 반면 통치기능설은 정책 결정에 참여하는 통치기능으로서의 행정을 강조합니다. 행정행태설은 행정에 의한 정책 결정 기능을 인정하면서도 행정학이 과학성을 위해 연구 대상을 검증 가능한 사실로 한정했습니다. 반면 발전기능설과 정책화기능설, 즉 신행정론은 모두 행정에 의한 규범적 가치판단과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처방성을 강조합니다. 다만 발전행정론은 개도국의 국가 발전을 이끄는 행정의 역할을 조명했다면 정책화 기능설은 사회적 형평성이라는 가치를 강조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버넌스는 정부 혼자가 아닌 시장, 시민사회와 함께 협력하는 네트워크로서의 현대 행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